검찰개혁을 통해서 돌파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는 법원 검찰에 끌려다니는 정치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음. 정치의 사법화로.
그렇습니다. 이게 정치의 사법화가 정말 무서운 겁니다.
네.
그러니까 보십시오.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모르겠습니까? 김건희 여사가 저렇게 문제가 있는 거 모르겠습니까? 다 판단해요. 그런데 왜 가표 못 찍습니까? 본인에게 검찰 수사 혹시 열릴지 모르는 캐비넷의 두려움과 공포 때문에 당에서 야 이거 부결이야? 그러면 그냥 부결하는 거예요. 사실 그 전 세계에서 야 부결이야 그러면 부결하는 것은 뭐 조폭 깡패들은 그렇게 하지만 민주사회에서 누가 부결이야 아닌데 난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 학교에서도 아이들이 그래요. 그런데 소위 많이 배웠다는 정치 엘리트 국민의힘 의원들이 내 부결 이렇게 하는 이유는 검찰, 법원, 사법 리스크가 무섭고 두려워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프레임을 못 벗어나는 거예요. 결국은 핵심은 검찰 개혁을 통해서 돌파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다.